바쁜 삶 속에서 놓치기 쉬운 이슈를 정리해드리는 시간, Yuanta Today 유투입니다. 오늘은 주식을 하시는 분이라면 최근 이 단어 자주 들어보셨을 겁니다. 바로 MSCI, 이 MSCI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오늘 가져보고자 합니다. 최근 증시에 영향을 크게 미치고 있는 지수로서 보통 투자 주요한 지표로 보는 외국인 수급을 이끄는 역할을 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더더욱 중요하게 봐야 한다고 보여지는데요. 네, 그래서 오늘 모셨습니다. 유안타증권 패시브 및 ETF 담당 애널리스트 고경범 연구원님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네, 먼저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글로벌 펀드들의 주요 지표로 활용되고 있고 최근 많은 투자자들이 주목하고 있는 MSCI, 이 MSCI 지표가 무엇인지부터 설명 부탁드립니다.
네, 그 MSCI는 그 40년 이상 그 벤치마크 지수로 유명한 그 지수 compiler라는 용어를 많이 쓰는데, 쉽게 얘기를 하면 지수를 산출하는 회사라고 보면 되고요. 어, 뭐 40년 이상을 하다 보니까 이 지수를 추종하는 그 ETF를 비롯해서 펀드들이 벤치마크를 많이 채택을 하고 있는 그 지수입니다. 여기 지금 차트를 참고를 해 보시면 그 우리나라랑 좀 가장 영향이 있는 건 아마 신흥국 쪽 자금인 건데, 액티브는 한 1.2조 달러 정도 되고요. 그다음에 패시브 같은 경우에는 한 2,400억 달러 정도 추종 자금이 됩니다. 그 우리나라 비중이 한 11.5%라는 걸 봤을 때, 물론 뭐 emerging 말고 다른 영역에 대한 부분도 있겠지만 MSCI 그 이벤트에 대해서는 좀 자금의 영향이 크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네, 그렇군요. 그리고 MSCI 지수가 이제 리뷰가 이루어진다고, 정기적으로 이루어진다고 알려져 있는데, rebalancing 이제 1년에 총 4번 이렇게 이루어진다고 알고 있습니다.
네.
맞나요?
아, 이현 연구원님이 많이 공부를 하시네요.
<laughs> 네, 감사합니다.
네. 그 MSCI 정기 변경은 2월, 5월, 8월, 11월 1년에 4번 진행을 하게 되어 있고요.
네. 네네. 네네.
네.
그럼 정기적으로 이렇게 조정 주기가 있다는 것인데, 그럼 투자자는 이 시기마다 어떤 포인트에 좀 주목을 해야 하는지, 또 다시 말해서 시장은 어떤 점에 또 주목을 하고 있는지에 대해서 설명 부탁드립니다.
네. 아, 네. 어, 지금 뭐 MSCI 발표 이후에 그 매수를 하는 게 워킹을 하지 않는다는 얘기가 좀 있습니다. 뭐 18년 하반기부터 19년 하반기부터는 그렇게 진행되는 것은 사실이긴 하고요. 하지만 대체로 그 MSCI 이벤트와 관련해서는 그 발표일이 보통은 지금으로 치면은 8월 13일 정도 되는데 한 2주 정도 이전에 발표를 나고, 아까 말씀드렸던 2월, 5월, 8월, 11월 달에 말일경에 대체로 그 패시브 자금이 반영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구간이 좀 상승을 하는 부분들이 편입 종목에 대한 부분이 있다는 거고요. 그리고 워킹을 하지 않는 부분에 대해서는 저희가 지금 촬영은 뭐 지금은 하고 있지만 전략 같은 경우는 뭐 7월경에 예비 편입 종목들을 이제 예상을 해서 좀 먼저 이벤트 전략을 준비하자는 부분을 가지고 있습니다.
아, 네. 그리고 쉽게 이해가 되는 것 같습니다. 그러면 며칠 전이죠. 8월 13일에 이루어진 MSCI 정기 변경이 이루어졌는데요. 이거에 대한 언급을 또 안 할 수가 없을 것 같아요. 향후 rebalancing에 대한 수급 방향성에 대해서 좀 코멘트 부탁드려도 될까요?
네. 일단 뭐 아까 질문에 좀 연장선상의 부분이라 볼 수 있는데 지금 시점에서 크게 의미가 있느냐. Rebalancing 관련해 가지고 이번 5월 정기 변경에 두 종목이 편입이 됐습니다. 더존비즈온하고 그다음에 셀트리온 제약 같은 경우인데 외국인도 마찬가지예요. 근데 뭐 우리나라의 기관의 좀 대표적인 투신이나 사모를 볼 때도 rebalancing이나 아니면 발표일에 좀 들어왔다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여기에 대해서 좀 매수 관점을 가야 하는 건 맞는 거고요. 이런 원인이 외국인 수급을 순매수로는 좀 나타나지는 않겠지만 매수 금액과 매도 금액으로 좀 보게 된다고 하면 이 rebalancing 일에 패시브 자금이 담는 게 원칙으로 되어 있습니다. 좀 더 자세히 볼게요.
네.
그 시간대로 보면은 3시 20분에서 3시 반 장마감 동시호가 때 패시브 자금이 이런 것들을 좀 담게 됩니다. 이 이유는 외국에서 이거 ETF 투자 같은 경우에는 ETF 투자 인기가 높기 때문에 추적 오차가 적은 자금을 선호하는 부분들이 있고요. 그리고 이 GM 펀드라고 하는데 신흥국 자금을 담는 펀드 같은 경우에는 1200개 이상의 종목들이 있습니다. 그것을 한꺼번에 반영하기에는 좀 괴리율이 생길 수가 있기 때문에 장마감 동시호가에 진입을 하는 게 정상적이다. 그럼 반대로 아까 보셨던 기관이나 외국인 입장에서는 이 장마감 동시호가 때 반대해서 매도 호가를 높게 잡아서 체결을 하게 되면 이길 수 있는 전략을 가질 수가 있겠죠. 그러면 이번 편입 종목을 좀 발표를 하면 8월 13일 아침에 발표가 났습니다. 우리나라에서는 이제 신풍제약하고 씨젠, 알테오젠 세 가지 종목이 이제 편입이 되고, 이 종목이 편입이 되면서 헬릭스미스나 현대백화점, 대우건설들이 편출이 되고, 네, 특이한 점은 그 SK텔레콤이 편입 비중 증가가 발표가 났습니다.
네, 편입 종목으로 보통 많이 말씀을 하세요. 근데 편입 종목을 좀 따라가기에는 물론 지금 유동성이 풍부한 환경이 있고 그 다음에 성장주에 대한 관심이 높은 환경에서 주가가 MSCI 편입됐다는 키워드 하나만으로는 좀 주가가 상승할 수는 있다고 봅니다. 근데 분석을 하는 입장에서는 지금 코로나 이슈에서 좀 가장 핫한 종목이 아마 모더나 같은 종목일 거예요. 거기에 대한 그 연초 대비 수익률 대비해서 이 편입 3종목에 대한 이 퍼포먼스가 물론 주가의 사이즈나 이런 종목의 사이즈 등이 좀 고려가 되어야겠지만 그런 부분이 이펙트가 있을까에 대해서는 저는 좀 주가 부담은 있다고 보고 있고요. 반대로 SK텔레콤 같은 경우에는 이혜인 연구원님 잘 아시겠지만 <laughs> PBR 0.7배 정도 좀 value 부담은 좀 낮은 상태입니다. MSCI가 추구하는 원칙은 단 하나가 있습니다. 그 외국인 투자자의 유동성입니다. 지금 SK텔레콤 외국인 지분율이 낮아지면 반대로 외국인이 투자할 수 있는 한도는 더 올라가게 되거든요. 그럼 MSCI는 이런 종목에 대해서는 어드밴티지를 주게 돼 있어서 오른쪽에서 보신 것처럼 편입 비중이 2배로 증가하는 케이스를 볼 수가 있습니다. 이번에는 SK텔레콤이 이렇게 편입 비중이 증가를 하게 될 거고요. 이런 케이스가 두 번 정도 있습니다. 16년 2월 달에 SK텔레콤 발표 후에 이렇게 외국인 순매수가 바뀐 게 보이고요. 그 다음에 올해 2월 달에 유플러스 같은 경우에도 발표 후에 이렇게 외국인 순매수가 진입한다는 것을 좀 생각해 본다고 하면 SK텔레콤 이벤트를 적극적으로 좀 활용할 필요가 있다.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퍼포먼스 잠깐 볼게요. 16년 2월 같은 경우에는 SK텔레콤의 외국인 순매수가 다른 통신주나 코스피보다는 다르다는 게 좀 보여지고요. 올해 2월 같은 경우에도 유플러스가 다른 통신주, 코스피랑 다르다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벤트에서도 이 부분은 같이 act를 할 걸로 보고 있고요. 이게 지금 MSCI 신흥국 지수에서 비중 증가를 MSCI가 top 10 리스트를 뽑아서 발표를 합니다. 그래서 그런 질문을 많이 하시더라고요. 어제 알테오젠이 왜 별로 안 들어왔냐.
네.
제가 생각하기에는 SK텔레콤이나 신풍제약, 씨젠 같은 경우에는 top 10 리스트에 들어가 있는데 물론 알테오젠은 MSCI 코리아 랭크에는 들어가 있습니다.
네.
근데 신흥국 전체로 플레이하는 GM 펀드 입장에서는 top 10 정도면 좀 추려볼 수 있는 거고, 여기 리스트에 없는 종목들에는 별 관심이 없겠죠. 그리고 SK텔레콤 정도면은 좀 상위 top 5 안에 있으면 직관적으로 보는 GM 펀드들은 이런 이벤트를 활용할 수가 있다. 그 부분이 있겠고요.
MSCI 편입 종목에 대한 거나 뭐 비중 증가 뭐 이런 것에 대해서 수급을 기관이나 외국인 입장에서는 헤지펀드나 이런 쪽에서는 그 수급의 강도를 좀 측정을 할 거예요. 제가 보기에는 가장 이제 많이 활용할 지표는 거래대금 대비 지표가 될 것 같고요. 그 신풍제약하고 씨젠, 알테오젠 금액은 많이 들어올 겁니다. 그런데 지금 높아진 거래대금 대비해서 강도가 요 정도면은 뭐 그렇게 큰 영향은 없는 부분이거든요.
네.
그래서 기관하고 외국인이 적극적으로 매수할 부분은 없다 보고 있고, 추가적으로 좀 말씀드린 게 뭐 시장 분석은 뭐 알테오젠이 뭐 강도가 강하다고 할 수가 있는데, 그 최근에 무상증자 이벤트가 있었는데 여기에 대해서 좀 주가 데이터나 이런 것들이 거래소나 이런 쪽에서 좀 잘 반영이 안 된 것 같아요.
네네.
그 실질적으로 시가총액은 보면은 시총은 한 5.3조 원 정도로 좀 계산을 해봐야 할 것 같고요. 거래대금도 한 1,800억 정도로 봤을 때도 이 거래대금 대비 강도는 좀 낮은 편이다. 그리고 편출 종목에 대해서는 이 강도가 좀 높아 보일 수가 있습니다. 그 이유는 최근에 이 거래대금이 좀 많이 낮아져 있기 때문에 편출이 된 이유는 view가 안 좋기 때문에 된 거라서 여기서 뭐 추가적인 조정이 진행된다, 그걸 담보할 수는 없습니다. 관심을 가지고 있는 SK텔레콤 같은 경우에는 한 4,200억 원 정도의 자금이 들어올 거예요. 이 거래대금 대비 강도가 3.7배 정도가 된다고 하면은 이 부분은 좀 기관이나 뭐 GM 펀드에서 좀 관심을 가질 수 있는 수급 효과라고 보고 있습니다.
아, 네. 그렇군요. 이번 고경범 연구원님의 MSCI와 관련된 다양한 자료와 깊이 있는 설명은 유안타에서만 들을 수 있는 내용이었던 것 같습니다. 오늘은 많은 투자자분들이 주목하고 궁금해하시는 MSCI에 대해서 배워볼 수 있는 시간이었습니다. 아까 말씀해 주셨던 것처럼 MSCI 리뷰는 한 해에 4번 진행되기 때문에 올해는 이제 벌써 2월, 5월, 8월 이렇게 리뷰가 3번 진행되었고 남은 11월이 또 수급 변동 관련해서 또 다른 투자 모멘텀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그럼 오늘 유투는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우리 모두 부자가 되는 그날까지 유투는 함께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